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짐입니다. 우선 시드니를 아주 잘 다녀왔습니다. <laughs> 시드니 가가지고 굉장히 거의 뭐 국빈 대접 받고 왔습니다. 가니까 우리 시드니 팀에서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굉장히 반가워하시면서 맞아주셔가지고 너무너무 뭐라 해야 되죠? 이, 모르는 지역, 그리고 뭐 몇 분은 만나 뵀지만 이제 처음 만나 뵙는 분들께서 이렇게 반갑게 맞이해 주시니까 너무 기분이 좋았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브리즈번 팀이 시드니에서 복귀를 했고요. 복귀를 해서 이제 주말이 됐습니다. 월요일에 복귀를 했고 오늘이 토요일. 그래서 굉장히 궁금해 하실 것 같아가지고 우선은 제가 복귀 영상을 먼저 올려드리려고 하고 있는데 지금 영상이 지금 전반적으로 지금 모으고 있는데 아직 안 모였어요. 왜냐면 저 혼자 찍은 게 아니라서. 그래서 영상이 모이는 대로 제가 하나하나 올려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시드니 갔을 때 저희를 브리즈번 팀을 굉장히 반갑게 맞이해 주시는 분들께 감사드리고 또 저희가 갔다고 맛있는 음식과 또 좋은 술을 뭐 이렇게 준비를 하셔가지고 너무 즐겁게 이제 오프로드 끝나고 나서 뒤풀이를 했습니다. 그래서 감사하는 마음으로 한 분 한 분 제가 감사하는 마음으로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우선 포일드라이브 시드니 유튜브를 이제 하고 계시는 우리 캡틴 형님, 캡틴 형님이 이걸 준비를 같이 저랑 이제 컨택을 하면서 다 하셨죠. 그래가지고 이렇게 우리 요번에 이제 제가 제 나름대로 이름을 오작교 프로젝트라고 했죠. 견우와 직녀가 만나는 7월 7일 시드니 팀과 브리즈번이 만나기 때문에 오작교 프로젝트를 캡틴 형님이 이제 다 준비를 하셔가지고 아주 그냥 문제 없이 잘 여행을 갔다가 왔습니다. 그래서 캡틴 형님께 감사, 감사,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명선이 형님, 명선 형님 감사합니다. <laughs> 왜냐면 명선 형님은 이제 메카닉이신데요. 메카닉이신데, 이제 경력이 오래되다 보니까 사실 이제 오, 이, 한, 예, 경력, 한, 이 프로페셔널 경력이 오래되다 보면 사실 그쪽으로 손을 안 대려고 해요. 그래서 근데 이제 요번에 이제 저희가 이제 브리즈번 팀이 이제 블루마운틴 트랙에서 막 바퀴도 터지고 그다음에 CV도 나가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rack end가 완전히 부서졌었고요. 뭐 그다음에 뭐 이것저것 뭐 되게 굉장히 메카닉적인 조언도 해주셨고 그리고 마지막 날에는 제가 예, 마지막 날에는 제가 이제 완전, 예, 부서져가지고, 예, 거의 뭐 브리즈번은 못 올라오는 상황이었는데, 아, 명서 형님이 이제 진짜, 예? 버선발로, 예, 바로 <laughs> 우리 DJ 형님, 브리즈번 DJ 형님과 함께 제 걸 고쳐주셔가지고, 무사히 브리즈번까지 올라올 수 있었습니다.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명서 형님. 아, 그리고 우리 준상이 형님, 준상이 형님, 아, 멋있습니다. 가족분들과 같이 함께 오셨는데, 예, 멋있어요. 남자예요. 아, 저는 못합니다. <laughs> 저는 못해요. 옆에, 예, 형수님을 모시고 오프로드를 탄다. 아, 저는 뭐 바로 옆에 있는 와이프가 등짝 스매싱을 그냥 빡 <laughs> 할 텐데, 아, 준상형님 아랑곳하지 않고, 예, 험한 트랙을 탑니다. 아, 멋있었어요. <laughs> 예, 그리고, 예, 우리 조니 형님, 조니 형님 레인저를 타시는 조니 형님인데, 오프로드 경력이 본인 스스로 이제 짧기 때문에 잘 모르지만, 예, 이 뒤풀이 오프로드 끝나고 나서 뒤풀이 저녁, 토요일 날 저녁 때 술은 내가 또 우리 브리즈번 동생들과 형님들에게 대작을 하겠다. 그래가지고 처음부터 끝까지 아주 <laughs> 좋은 술을 마시면서 마지막까지, 예, 있는 술 다 드시고 다음날 가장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예, 내 간이 짱이다. 간갑 형님, 예, 조니 형님 <laughs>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테이씨, 예, 테이씨는 이제 하일럭스 저랑 같은 연식, 그러니까 저랑 같은 하일럭스고, 그 다음에 저보다 이제 그 뉴, 그러니까 뭐라 그래야 되죠? 제가 2016년식, 아마 테이씨가 2019년식 하일럭스니까 제거보다 이제 새로운 모델인데, 예. 예, 굉장히 열심히, 열심히 앞에서 타시고 그래가지고 저희가 이제 브리즈번 팀이, 이건 우리도 많이 보여줘야겠다. 예, 그래가지고, 예, 뭐라 해야 되죠? 열정을 막 불태우게 해주는 그런 느낌을 많이 줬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테이씨, 예, 와이프분께서 이제 부대찌개를, 예, 직접 손수, 예, 해 가지고 왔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콩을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근데 또 텔레파시가 통했는지 <laughs> 예, 테이씨 와이프분께서 콩을 안 가지고 와서 못 넣었다고 미안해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더욱 더 맛있었습니다. 예, 그리고 뭐 명선이 형, 형수님도 오셨는데, 아, 굉장히 뒤풀이 분위기를 굉장히 유쾌하고, 예, 아주 정말 좋은 분위기를, 예, 만들어주시는, 예, 너무 감사드렸고요. 그리고 준상 형님, 형수님께서도, 아, 직접 사가시고 오신 전을, 예, 직접 손수 구워가지고 하나씩 하나씩 넘겨주시는데, 아, 이 시드니의 <laughs> 정을 아주 그냥, 아, 진하게 느낄 수 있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뒤풀이는, 예, 같이 함께하지 못했는데, 아, 굉장히 중요하신 분이었습니다. 로키 형님, 예, 프라도를 타시는 로키 형님인데, 앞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차에 브리즈번 차량 오프로드 팀에 문제가 많이 생겼습니다. 근데 그때마다 이제 차를 들어 올려가지고 밑에를 이제 고치던지 뭐 해야 되는데, 다들 이제 저희가 이제 장비를 가지고 갔는데도 불구하고 장비들이 무겁다고 그냥 캠핑장에 놔두고 블루마운틴으로 갔습니다. 혹시라도 문제가 생기면은 다른 차량에 가가지고 장비를 가져오면 된다 생각하고 갔는데, 사실 문제가 생기니까는 바로바로 고쳐야 되잖아요. 근데 다행히 우리 로키 형님께서, 예, 장비들을 많이 갖고 오셨습니다. 예. 실질적인 예로, 누구냐, 저기 디제이 형님이 타이어가 이제 미키 톰슨 타이어, 바자보스 그 타이어가 옆에가 sidewall이 완전 찢어졌습니다. 그래가지고 못하는 상황에서 이게 잭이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물어봤죠. 야, 누구 high lift jack 있는 사람 딱 하니까는 다들 이제 자기 얼굴만 이렇게 얼굴만 쳐다보는 거예요. 너 있어, 너 있어 하는 그 눈빛으로 막. <laughs> 그러더니만 우리 로키 형님이, 예, 쓱 쳐다보더니만 나 있어. 야, 얼마나 멋있습니까? 예, 그래가지고 high lift jack을 썼죠. 근데 한 번도 안 쓰셨더라고요. 그래서 케이블 타이 다 묶여있고 꽁꽁 묶여있고 처음 써가지고 이제 빡빡빡빡한데 저희가 그거를 한 4번 <laughs> 정도를 아주 그냥 하루 6시간도 안 되는 사이에 그런 일들이 많이 생겨가지고 그걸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하면서 아주 그냥 지금은 굉장히 <laughs> 쓰기 편하게 부드럽게 움직이게, 예, 만들어졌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제 또 이제 제 거 이제 rack end가 부서졌을 때도, 예, 이제 마지막에 이제 부트를 이제 뭐라고 해야 되냐, holding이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때 이제 케이블 타이를 이제 케이블 타이 있냐고 물어보니까 또 똑같이 사람들이 자기 얼굴만 보면서 너 있냐, 너 있냐 그 눈빛만 있었는데 또 로키 형님이 싹 쳐다보더니만 나 있어. <laughs> 예, 그래서 우리 로키 형님 저한테는 나이스 형님입니다. 나이스 형님. <laughs> 예, 그리고 이제 모리 형님, 예, 같이 뒤풀이를 못 하셨지만 먼저 가셨지만, 예, 모리 형님께서, 예, 보여주셨습니다. 뭘 보여줬냐? 차량의 스펙이 따라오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운전 스킬로만 오프로드를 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굉장히 감동적이었어요. 이게 쉽지 않습니다. 진짜로. 그거를 진짜 실제 운전 실력으로만 갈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보고, 감동 먹었어요. 모리 형님 멋있었습니다. 그리고 크리스님도, 예, 뒤풀이를 함께 하지 못했지만, 예, 아마 제가 봤을 때는 지금 그 차량 성능이랑 그 다음에 거의 new고요. 지프 랭글러 루비콘이었는데 예, 뭐 웬만한 트랙을 다 가시면서 예, 멋있는 모습을 보여주셨고, 그다음에 뒤풀이에서 함께하지 못한 거에 대해서 다음에는 꼭, 예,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캠핑장에 이제 밤에 이제 왔는데, 캠핑장에 저희보다 먼저 도착하셔가지고, 성함은 잘 모르겠어요. 성함은 제가 잘 못 들어가지고 성함을 기억 못합니다. 죄송합니다. 그 어묵탕이랑 막 이것저것 이제 맛있는 거를 먼저 해두시고 계신 분들이 있었거든요. 가족분이 왔는데, 오랜 시간을 함께하지 못했어요. 또 다른 일정이 있어가지고 가신다고 해가지고, 예, 너무 맛있게 잘 먹었고요. 감사드립니다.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브리즈번 팀에서 우리 마크를 통해 가지고 핫팩을 전달해 주신 한나님, 아, 예, 충성 핫팩 너무 잘 썼습니다. 설거지하고, 예, 손이 꽁꽁 얼어가지고, 예, 진짜 뭐 동계훈련, 군대에서 동계훈련 간 느낌으로 해서 손이 얼얼했는데 그 핫팩 때문에 너무너무 손이 따뜻함을 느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감사의 인사를 드리면서 복귀 영상을 제가 있는 영상 해가지고 지금 올려드리겠습니다. 예, 이렇게 해가지고 그 마지막 날이죠. 7월 7일, 예, 일요일 날 오후 12시 정도 해가지고 저희가 이제 갈 준비를 다 하고서 가려고 하는데 우리 이제 시드니 불도저 캡틴 형님께서, 예, 가기 전에 로스트 시티 그 전망대에서 로스트 시티 그거 꼭 보고 가라 이러는 거예요. 왜냐면 전날에 이제 그 코스가 있었는데 오프로드를 타다 보니까 시간이 안 돼가지고, 그러고 뭐 저희 차도 막 고장나고 그래가지고 시간이 안 돼가지고 못 봤어요. 근데 온 김에 꼭 보고 가라, 꼭 좋다 했는데 <laughs> 사실 저희는 이제 가야 될 길이 12시간이었기 때문에, 예, 멀었기 때문에, 예, 또 저희들만의 또 계획이 있었죠. 이제 뭐 내려올 때는 이제 M1 이제 해안가도 쪽으로 내려왔고, 올라갈 때는 inland인 내륙으로 이제 올라가면서 이제 한 6시간 올라가면 모리 온천이 있습니다. 그래서 모리 온천 가가지고 몸 좀 녹이고 나서 그 다음날 아침 일찍 해가지고 브리즈번까지 도착하면은 브리즈번에 이제 7월 8일 날 돼가지고 한 오후 한 2시에 도착하고, 그리고 나서 뭐 짐을 풀고 막 하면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었죠. 그래가지고 일찍 가려고 하는데 캡틴 형님이 탁 잡고, 아, 로스트 시티는 꼭 보고 가라. 거기는 꼭 봐야 된다 해가지고, 아, 뭐 그렇게 볼 게 있나 하고 갔는데, 아, 멋있더라고요. <laughs> 안 봤으면 후회할 뻔했습니다. 예, 혹시라도 시드니나 아니면 가시는 길에 여건이 되시는 분들은 거기 뭐지? 블루마운틴에 있는 로스트 시티, 예, 그 전망대 lookout이죠. 그쪽을 꼭 가서 보시기 바랍니다. 아주 멋집니다. 아, 이거를 저희 이제 같이 갔던 잭이라는 동생이 드론으로 찍은 영상이 있는데 그걸 따로 이렇게 올려드리겠습니다. 예, 그리고 나서 저희는 이제 준비를 하고 이제 인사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브리즈번 올라갈 준비를 하려고 이제 리스고에 있는 맥도날드에서 간단하게 점심을 먹고, 그 다음에 옆에 있는 세븐일레븐 주유소에서 기름을 넣고 이제 출발을 하려고 하는데, 우리 DJ 형님이 야, 내 차 이상하다 딱 이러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또 직감적으로 알았죠. 아, 내 차 이상하다. 그 말은 <laughs> 내 차 고장났다 이런 말 아니겠습니까? 예, 그래가지고 봤는데 이제 본넷을 열어봤어요. 열어봤는데, 예, alternator가 상태가 안 좋아요. 달달달달달달달달 막 이래요. 그래서 왜 그래요? 그랬더니만 또 이제 테스트기를 갖고 와가지고 배터리를 체크해보니까 배터리가 충전이 안 되고 있어요. 보통 이제 시동을 건 상태에서 테스트기로 배터리를 체크를 하게 되면 13V가 넘어야 됩니다. 왜냐면 alternator가 계속 충전을 하고 있으니까요. 근데 12V 아래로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상한데? 이상한데? 해가지고 이거 alternator 나가는데 어떻게 해야 했더니만 또 그때가 토요일 오후 2시가 넘었었고, 그래가지고 지금 당장 파트를 구할 수도 없었고요. 그리고 지프 랭글러 JK이고 디젤 엔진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이 팔리지 않은 모델이고 거기에 들어가는 파트를 구하기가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이래서 저희가 <laughs> 도요타 도요타 하는 이유가 많이 팔린 차를 타면, 예, 파트 구하기가 쉽습니다. 자, 이거 넘어가시고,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어떻게 해서든 가야 되겠다. 예, 어떻게 해서든 가야 되겠다 해가지고 우선 출발하자. 그래서 출발했습니다. 역시나, 예, 출발함과 동시에 1시간 반인가 2시간 안쪽으로 해가지고 바로 이제 무전을 때리더라고요. DJ 형님께서. 야, <laughs> 지금 불 다 들어왔다. 그 말이 뭐냐면요. 아, 이 뭐라 해야 되지? 배터리가 전기가 있으면은 이제 자동차에 있는 기본적인 전자제품이잖아요. 뭐 라이트라든가 아니면 AS라든가 모든 센서라든가 뭐 그런 것들을 전기가 이제 보내주면서 잡아줘야 되는데, 이제 전기가 아예 없으니까 배터리가 완전 플래시 되니까 완전 방전이 되니까 그게 아예 작동이 안 되는 상황이 된 거예요. 그래서 바로 갓길로 세우고, 그러고 나서 이제 배선을 따가지고 본인이 갖고 있던 리튬 배터리를 이제 집어넣으려고 했는데 바로 이제 할 수 없는 상황이라서 이제 옆에 있던 우리 슈퍼샤이 레인저 존에 있는 좀 작은 배터리가 이제 보조 배터리가 있었거든요. 그 배터리를 75A짜리를 이렇게 집어넣고 그다음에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다시 출발을 했습니다. 근데 역시나 배터리가 작다 보니까 또 작고, 그 다음에 처음 뭐 이렇게 운영을 하다 보니까 이제 최소한의 배터리를 써야 되는데 날도 어두웠고 그러다 보니 뭐 라이트도 켜고 히터도 틀고 추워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거의 1시간도 안 돼가 다시 배터리가 방전됐어요.
1시간 거리예요? 아, 라이트.
그래가지고 다시 갓길에 세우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저기 우리 카일 프라도 화이트 하얀색 프라도를 타고 계시는 카일 형님의 이제 보조 배터리를 빼가지고, 이건 또 AAGM 뭐 120A deep cycle 배터리라서 그게 좀 더 큰 용량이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다시 집어넣고 가는데, 이러다 보니까 이제 저희가 생각했던 일정은 이제 모리 온천까지 가는 게 목표였는데, 아 이거 안 되겠다. 그래가지고 주변에 이제 뭐라고 해야 되죠? 에어비앤비를 이제 마크가 옆에서 이제 보조로 있으면서 핸드폰으로 찾고 있는데, 아, 또 이제 inland 내륙 지형이고 그 다음에 완전 그 뭐 진짜 깜깜하고 아무것도 없는 데에서 인터넷도 안 터졌어요. 그러다 보니 뭐 당연히 저희는 이제 캠핑을 갔으니까 텐트랑 다 있지만 뭐 거기 갔을 때 캠핑장에서 비도 오고 그래가지고 텐트가 다 젖어 있었고, 그거를 다 싸매가지고 차 제일 안쪽에 넣어놓고 그 다음에 이제 다른 집들을 꽉 채워가지고 갔기 때문에 갑자기 세워가지고 그거를 빼가지고 잔다는 게, 아, 너무 하기 싫더라고요. <laughs> 너무 하기 싫어가지고, 예. 어떻게 해서든 숙소, 뭐, 카라반, 뭐, 파크에 있는 캐빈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에어비앤비, 뭐 그런 것들을 구하려고 했는데, 뭐, 에어비앤비를 어찌됐든가 뭐 인터넷이 살짝 터져가지고 구했습니다. 구해가지고 이제 가고 있는데 또 에어비앤비라는 게 시스템이 그렇더라고요. 내가 페이를 다 했을 때만 그 호스트 거기 사람이랑 연락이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연락을 했더니 미안하다. 너네를 다 받아줄 수 없다. 저희가 이제 성인 7명에 이제 애 둘이었는데 너네들 다 받아줄 수 있는 그게 방이 없다. 그래가지고 캔슬이 됐어요. 저녁 6시 반인가? 거의 7시 다 돼가지고 캔슬 됐죠. 그 시간이면 완전 깜깜했어요, 진짜. 진짜 뭐 불도 없고 깜깜한 상태에서 어떻게 하냐. 그래가지고 우선 이동하자. 우선 북쪽으로 이동을 하자. 이동하는 길에 그 인터넷이 터지는 데에서 찾아보자 했는데 이제 레인저를 타고 있는 슈퍼샤이 존, 우리 존이 찾았대요. 찾아가지고 돈도 냈대. 돈도 냈고 그 다음에 부킹도 했대요. 오케이. 주소 달라고 해가지고 주소도 받았어요. 그래서 집도 있대요. 갔어요. 오케이. 다행이다 하고 갔어요. 가고 있는데 1시간 20분인가 2시간? 네, 그 정도를 이렇게 운전을 해서 가고 있는데 느낌이 싸해요. 네, 느낌이 싸해. 그래서 하도 이상해서 봤죠. 이 나침반을 봤죠. 나침반을 봤는데 저희가 시드니에서 브리즈번 이렇게 올라가니까 남쪽에서 북쪽으로 북동쪽으로 이렇게 가는 길이었는데 그 새로 구한 에어비앤비 그 숙소는 서쪽으로, 남쪽으로, 서남쪽으로 <laughs> 이렇게 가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어디더라 그 지역이 뭐 저희가 있던 지역이 지금 기억이 안 나는데 거기서 뭐 두보라는 그 지역으로 쭉 쭉 들어갔어요. 쭉 들어가가지고 남서쪽으로 이동했지만 어쩔 수 없어요. 그 시간에 뭐 저희가 뭐 구할 수 있는 데가 있는 데도 아니고 그래서 어찌됐든간 숙소로 들어갔고 들어가서 다행히 뭐 집이 그냥 주택이었고요. 그래서 거기에 뭐 뒤뜰에 마당이 커가지고 그 안에다가 차를 다 집어넣고, 예, 안전하게. 왜냐면 차에 저희 장비랑 뭐 다 있고 하니까 이거 길거리에 세우기도 좀 그랬었거든요. 처음 가는 동네라서. 근데 다행히 이제 집 안에 이제 다 차를 집어넣고 간단하게 이제 밥을 먹고 뭐 집이니까 바스가 하나 있었는데 거기다 다 같이 샤워를 하고 이제 고민을 했죠. 어떻게 해야 되냐? 우리 DJ 형님의 배터리 <laughs> 어떻게 해야 되냐? 내일 지금 찍어보니까 10시간을 다시 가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럼 1시간마다 계속 서가면서 이걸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막 하다가 두보라는 지역이 그래도 좀 큰 지역이라서 이제 뭐 이렇게 배터리를 팔더라고요. 그래서 배터리 좀 대용량으로 좀 사자 사가지고 그거를 이제 꽂고 가입왔어?
아빠, what are you doing?
응. 아빠 지금 이거 녹음하고 있어.
But 아빠, I don't like, I'm bored of TV. I just really like TV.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I just only like YouTube.
아, 예. 아, 우리 딸이랑 놀다가 왔습니다. 환복을 하고 다시 왔죠. 아까 하던 얘기를 마저 하자면, 예, 두보에서 그 배터리 월드에서 배터리 이제 대용량을, 예, DJ 형님이 샀고, 그리고 나서 이제 출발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아, 네. 1시간에서 2시간, 혹은 많게는 4시간까지 해가지고 계속 배터리를 갈면서 계속 <laughs> 진행을 했고요. 예, 우리 아들이 뒤에서, 예, 장난치고 있죠. 우리 딸이, 예, 왔네요. <laughs> 이거 영상을 이거 찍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닌데. <laughs> 아, 진짜. 아, 예, 다시. <laughs> 예, 다시. 아, 진짜 양말을.
He has three kids. He has three kids.
<laughs> 양말을. 아, 진짜. 다이아 일로 와. 발. 양말.
나 양말 신고.
발. 자.
앉혀놓고 신고 애기 바빠서 얼마나 그래.
He's recording right now.
어?
우리 어디 가 지금?
아유.
예.
다음에 <laughs> 다시 하겠습니다. 예, 애들이 계속 방해를 해가지고, 예, 쉽지 않네요. <laughs> 예, 아무튼 간에 이렇게 해가지고, 예, 뭐 중간중간 쉬어가면서 어떻게든 끄집어 왔습니다. 예, 당연히 그 두보라는 지역으로 갔기 때문에, 이동 시간이 이제 시드니에서 브리즈번 올라올 때는 16시간이 걸렸습니다. 이동 시간, 그러니까 운전하는 시간만요. 브리즈번에서 시드니 내려갈 때는 12시간이었어요. 예, 아주 그냥 기적을 만들었습니다. 내려갈 때는 12시간, 올라올 때는 4시간 더 추가되는 <laughs> 그런 기적을 만들면서 천천히 올라왔습니다. 예, 그렇게 돼가지고 투움바까지 왔고요. 투움바에서 이제 프라도 카일 형님과 제가 이제, 예, 뭐 또 왔어?
네.
이제 좀 자라 좀. 아, 진짜 하지 마. Fridge 문 열, 예, 어쨌든 빨리 끝내야 될 것 같은데. 예, 그래가지고 이제 투움바에서 이제 헤어졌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저기 뭐야, 뭐 DJ 형님을 중간에 두고 이제 뭐 저기 더블 존이죠. 우리 big brother 존이랑 근데 super shy 존 이렇게 두 분이서 앞뒤로 중간에다가 지프 랭글러를 넣고 앞뒤로 돌아가면서 브리즈번까지 안전하게 모시고 가가지고 했는데 또 투움바에서 또 이제 쉽게 안 넘어가더라고요. 투움바가 고산지대라서 그때 비가 오고 막 그래가지고 완전 안개가 심하게 였어요. 진짜 어느 정도였냐면 아 이거 운전 못 하겠는데 정도였는데 안개인 줄 알았더니만 알고 봤더니 구름 사이였더라고요. 이게 구름이 이제 지나가다가 이제 그 높은 지대다 보니까 멈춰가지고 그래서 그 투움바 올라가면 약간 hill 같은 데 있거든요. 이렇게 쭉 내려가는 길이 있는데 거기서 한 10분? 20분 정도 운전해서 내려가니까는 예, 그 뭐라고 해야 되냐, 그렇게 내려가니까 이제 아예 이제 보였거든요. 근데 그때 안개가 꼈을 때는 아 이거 거의 뭐 운전을 정말로 할 수 없는 정도로 뭐 안개가 끼더라고요. 그래서 야, 이 투움바에 사시는 분들은 이렇게 아 이거 운전 스킬이 장난 아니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예, 어떻게 어떻게 안전하게 브리즈번에 도착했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같이 왔던 후배 잭을 이제 골고이 내려다 주고.
엄마 배고파.
배고파? 네, 배고파. 배고프답니다. 예, 어떻게 됐든 간에 그렇게 해서 잘 왔습니다. 아, 이제 같이 왔던 잭이 이제 저희랑 이제 4박 5일 동안 같이 이제 여행을 하면서 그 친구가 이제 굉장히 우리가 하던 행동들이 막 영화 같대요. 그래서 왜 그러냐 했더니만은 뭐 되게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그걸 다 협동을 해가지고 이걸 다 뭐 해결해 나가면서 어떻게든 이제 안전하게 브리즈번까지 오는 그 모습이 진짜 엄청 멋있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멋있는 영상들을 이제 예, 영상이 오는 대로 해가지고 만들어서 올리겠습니다. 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다음 뭐냐 댓글, 예, 그거 해가지고 예, 꼭 재밌는 영상 놓치지 마시고 예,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여기까지입니다. 끝.